영영오삼 번 설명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되게 복잡한 문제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치환 방법으로 되게 간단하게 풀어드렸는데요. A의 삼분의 이를, 삼분의 이가 아니라요. A 삼분의 이를 large A, B의 삼분의 이를 large B라고 하면요. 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오라는 거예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오. 그리고 얘는 뭐예요? A의 삼승이 되고요. 얘는요, 삼의 A고 B의 제곱이 되고, 그리고 얘는 어, large B의 삼승이 되고 삼의 A의 제곱, large A, A 제곱, B 이렇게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얘네를 두 개를 더한 거랑 두 개를 뺀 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두 개를 더해요. 그러면 이렇게 되네요. 그리고 이거는 곱셈 공식 있잖아요. A 플러스 B의 삼승 이걸로 계산하시면 되고, 두 개를 빼면 이게 마이너스가 붙잖아요. 그러면 A 마이너스 B의 삼승 이렇게 되면 돼요. 됐죠? 자, 그러면 요 A 플러스 B의 삼승에 삼분의 이잖아요. 그러면 뭐예요? A 플러스 B의 제곱이 되고요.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돼요. 그래서 여기 요거를 계산해서 전개를 하면요. 이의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돼요. 됐죠? 그러면 이제 요거를 계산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왜냐면 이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오잖아요. 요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오가 돼요. 그거를 여기다 넣어서 이, 오, 십 해가지고 십 답을 내시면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